함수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각 티백 전월 판매량 평균입니다. 올림에서 정수로 구하시는 거고요. 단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시는 겁니다. 주어진 함수는 round up이랑 DAVERAGE 함수, DAVERAGE 함수로 평균 구하시면 되고요. round up으로 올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평균을 구하시면 되겠죠. 커서 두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DAVERAGE 함수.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셀 범위, 셀 범위는 삼각 티백이 있는 구분부터 전월 판매량까지. 자, 그럼 몇 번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입니다. 열 위치, 필드는 오 하시면 되고요. 조건 범위는 구분 삼각 티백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평균을 구했습니다. 그러면 DAVERAGE를 자르셔서 그 다음에 round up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칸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밑에서 자릿수 하시는데 저희 정수 하실 거니까 영 하시면 이렇게 소수점이 없어지면서 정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간단하게 끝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세하고 다양한 문제는 영상 아래 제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